성공할 수 있을까?
이게 맞나? 뭐 하고 있는 거지? 아, 이거 맞다. 맞아, 이거 맞아. 또 빠졌네. 어떡하지? 됐다.
안녕하세요. 정캠의 민대장입니다. 12월 어느 날 캠핑을 왔습니다. 오늘은 동계 캠핑이니까 저희 동계 캠핑 사이트 구성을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웅이네 캠핑장 24번 A 사이트의 24번입니다. 저희 텐트 요렇게 피칭을 했고요. 그 다음에 동계 캠핑이니까 좀 시인성을 위해서 우레탄 창 자작입니다. 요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트레일러 있고, 누구죠? 요렇게 입구에서부터 한번 설명드릴게요. 난로, 테이블, 우리 딸, <laughs> 그 다음에 요렇게 안쪽 사이드로 해서 요렇게 이지 박스, 그 다음에 <laughs> 아이스 박스, 그 다음에 wood shelf 3단 2단 해가지고 저렇게 세팅했고, 그 옆쪽으로 행어, 저희 식기 건조대 겸 여러가지가 걸려있죠. 그 다음에 쭉 여기는 우리 동계 캠핑할 때 사람들 옷이 두꺼우니까 걸어둘 데가 마땅치 않아서 저 인디언 행어를 이렇게 옷걸이처럼 사용합니다.
그리고 난로 위쪽으로 보면은 우리 저기 좀 따뜻하게 쓰려고 해가지고 서큘레이터가 천정으로 돌아가고 있고요. 그 다음 이너예요. 이너 안쪽은 난로 하나로 돌리면 춥기 때문에 이너 쪽에 팬히터, 신일 팬히터 900짜리 하나 세팅이 돼 있고, 옷가방이며 이렇게 쭉 침구류, 그 다음에 저희 이번에 장만한 에어박스 5cm짜리 위에 전기장판 올리고 매트 깔았습니다. 이렇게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이너에서 바라본 풍경, 저희 와이프랑 딸 노랭이 Hi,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자, 우리 에피타이저 저녁 먹기 전에, 지금 시간이 거의 5시가 됐는데 집에 출발하기 전에 점심을 먹고 왔는데도 배가 고프네요. 출출해서 또 추울 때 또 가메기에 또 소주 한잔 아니겠습니까? 자, 잔 들어보시고. 저희 가지고 항상 하는 건배사가 있어요. 행복하게 노력
하자.
하자. Good morning. 저희 하루 자고 일어났는데 밖이 장난 아닙니다. 밤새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 뽀독뽀독 소리 들리?
아침엔 고구마 아니겠습니까? 고구마에다가 밀크 아니겠습니까? 사실 건가요?
네. 28만 원. 12만 원?
뭐?
거스름.
22만원. 계산 안 해봤니? 28만원이라며. 50만 냈으니까 22만원 줄게. 산수 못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에이, 싸다, 싸.
오늘은 저희 가족이랑 안 맞게 야외에서 지금 직접 숯불로 양고기를 지금 굽고 있습니다. 요거 1년에 이거 한두 번 나올까 말까 하는 그런 영상이거든요. 맛있게 지금 굽고 있습니다. 요거는 양갈비 두 쪽, 요거는 양꼬치. 완전 생고기라 맛있을 것 같아요. 자주 뒤집어줘야 됩니다. 와, 이야.
아니야.